자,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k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그러면 fx를 자, 여기까지만 fx로 두자. 그리고 미분을 해서 그래프 개형을 찾아내면 12x로 묶어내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인수분해까지 해버리면 여기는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4차 함수가 0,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2에서 극값을 가지게 되는데 그래프를 조금 정교하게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극값을 우선 먼저 구해보자. 첫 번째 f0은 15가 되고 f-1은 여기에 3 플러스 4 마이너스 12 더하기 15, 그래서 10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1은 10. 그 다음에 f2는 2 대입하면 여기가 16 곱하기 3, 그럼 48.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32, 48 더하기 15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7이 된다. 자, 그래프 첫 번째 0, 그 다음에 0이 여기지, 0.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, 여기가 2라고 하면 우선은 0일 때는 15 여기 위에 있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는 10, 그 다음에 2일 때는 여기 마이너스 17. 그래서 그래프 개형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극대값 가지고 4차함수입니다 지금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내려오면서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4차함수. 그러면 여기 높이가 마이너스 17이고 여기 높이는 15, 여기는 10. 자, 그랬을 때 이제 k 넘겼던 k가 y는 k라는 상수함수가 있다. 이 상수함수 위치를 찾으려면 되는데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고 했어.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첫 번째 가능한 게 이렇게 되면 지금 두 실근이지, 맞지? 그러면 이 점을 탁 접하게 되면, 이렇게 접하게 되면 하나, 둘, 세 실근을 가집니다. 이때 k 값은 15가 되겠다. 이렇게 되면 네 실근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접하게 될 때, 이렇게 접하게 되면 하나, 둘, 셋, 이때 높이는 10이 됩니다. 그러고 나면 나머지에서는 세 실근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두 개 더해버리면 답은 25.